잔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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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소리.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이상한 나라의 신기한 개발자 나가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뭔 질문이냐면 미래에 대한 얘기예요. 잠깐 읽어드릴게요. 저는 현재 40살이고 11년 다닌 증권 분야 SI 업체를 등지고 어제 프리 선언한 개발자입니다. 회사 내에 속해 있을 때보다 확실히 생존을 위해 절실함이 강해지네요. 서론이 길어졌는데 앞으로 개발자로서 살아남기 위해 2010년도쯤 모바일 개발 공부해서 생존하신 이력이 있으시니 앞으로 빅데이터, 딥러닝, 블록체인 분야에 대해서 중요함이 느껴지겠지만 혹시 관련해서 준비하고 계신 게 있나 궁금하네요. 중요함이야 누구나 알지만 하이엔드 공학자의 전유물 분야의 일반 개발자에 대비해서 자신의 몸값과 정년을 높일 수 있는 대안 같긴 한데 <clears throat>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일일까 생각도 들고 개발자님 고견을 궁금하니 회신이나 유튜브 채널 영상 만들어주세요. 뭔 얘기냐? 앞으로의 어떤 세상이 올까라는 질문이에요. 그 옛날에 뭔 얘기냐면은 나보러 점 쳐달라는 얘기야. 내가 점집인 거지, 점집. 뭐라면 앞으로의 세상이 어떻게, 미래가 어떻게 바뀔지 점을 좀 쳐달라 이런 <laughs> 얘기야, 이런 얘기. 내가 점쟁이가 아니잖아. 정말 어려운 얘기야, 어려운 얘기. 정말 정말 어렵고 대답하기도 어렵고 뭐라고 하기도 힘들어. 그렇지만 질문이니까 대답해줘야지. 옛날에 아이폰 할 때 얘기해줬잖아. 아이폰 할 때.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거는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 쭉 한번 풀어가 보자고. 항상 풀어가잖아, 우리는. 왜냐면 잔소리 방송이니까 답을 팍 줄 수 있는 얘기 아니야. 그러니까 왜 답을 팍 줄 수 있는 얘기가 아니냐면 나도 찾고 있거든. 그러니까 저분만 찾고 있는 게 아니라 나도 찾고 있어. 얘기했지. 아이폰 빅데이터, 딥러닝, 블록체인. <coughs> 여러분도 알잖아. 나도 블록체인하고 딥러닝 쪽은 조금 안 했어. 왜 그러냐면 저번에 하시는 분이 딥러닝 했는데 같이 이렇게 보기는 봤는데 딥러닝 쪽은 안 했어. 그리고 빅데이터 쪽도 좀 쳐다보기만 쳐다보고 있어. 그리고 하이테크놀로지 하는 것도 좀 공부는 조금 쳐다만 보고 있어. 네. 얘기를 풀어가 보자고. 어떻게 풀어가냐면 어떤 얘기냐면 저번부터 계속 얘기했는데 내가 동영상이 120개, 130개 되더라고. 130개인가? 그래서 저번에 얘기했는데 이러면 안 되더라고. 한 얘기 또 해야 되더라고. 어차피 잔소리 방송이고 그 중간에 안 본 사람도 있잖아. 정주행 안 하는 사람도. 그 정주행하는 사람도 130개 다 암기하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옛날에 그 시골 XX 의사, 시골 XX 의사라는 사람이 그 강연한 내용 저번에 얘기 드렸잖아요. W에 대해서 월드 와이드 웹이 오기 전에 월드 와이드 웹이 세상에 올 거다 그래갖고 거기서 이메일 만들어 대박 나신 분. 그리고 기름이란 자동차라는 게 개발돼 갖고 그 미국 얘기야. 그 옛날 슈 XX 그 슈 XX라 하신 분이 얘기해 준 거야. 그 같은 맥락이야. 그러니까 기름이라는 게 딱 태동이 되고 자동차라는 게 생성이 됐을 때 그걸 눈치 빠르게 탁 해갖고 뭘 했냐면 그 주유소를 차린 거지. 주유소를 쫙 차려갖고 보스턴인가 하여튼 무슨 시내의 모든 선점을 다 해갖고 지금 최고의 갑부. 그때도 갑부였는데 더 갑부가 된 사람이 있고 그런 거지. 그 옛날 W 얘기 시골 자기는 그런 능력이 안 되면 주위에 물어보라. 이 사람 진짜 괜찮은 사람. 왜 물어보냐면 이렇게 계속 질문을 던져야 돼. 왜 그러냐면 앞으로 바뀔 것에 대해서 답은 못지 못할지언정 사람들은 나는 또 다른 얘기를 하겠지. 근데 내 얘기만 들으면 절대로 안 돼. 이 앞으로의 세상이 바뀔 것에 대한 거는 어떤 한 사람의 얘기만 들으면 되는 게 아니야. 내 얘기도 잠깐 듣지만 다른 사람 얘기도 들어야 돼. 그 모든 사람들의 얘기를 다 들어보면 공통점이 있을 거야. 아, 뭐가 땡땡거리네. 아, 뭐 하여튼 참 안티스럽지 않아 핸드폰이. <laughs> 저번에도 그렇고 여하튼 무편집 방송, 삐처리 없는 방송, 아, 무편집 쭉 가는 방송. 아, 또 얘기하다 <laughs> 자꾸 새. 여하튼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건 여러 사람을 듣고 질문 잘 하셨고 내 얘기 듣고 또 다른 사람한테도 또 이런 질문 하시고 공부하시고 이거 하셔야 돼. <clears throat> 그 나한테 물어보는 거 아니야. 너는 앞으로 뭐. 솔직히 나도 찾고 있어. 나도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얘기 드릴 수 없는 게 나도 찾고 있어. 그리고 저번에 나는 그거 frontend 개발을 한다 그랬잖아. 그러면 그 사람이 물을까? 블록체인도 하셨다면서요. 뭐 다른 뭐 하이 테크니컬 기술을 하지 않나요? 왜 그 frontend 개발을 공부하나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나는 저번에 여러분들한테 대놓고 얘기했잖아. Frontend 쌈파나. 그러니까 내 기준은 뭐냐면 frontend 개발이 앞으로의 미래에서 다 바뀔 게 아니라 내 기준에 대해서 얘기해 줄게. 그러니까 내가 보는 기준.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닐 수도 있고 그냥 참고만 해. 내 기준. 내가 그 아이폰 때도 그렇고 그런 얘기를 다 종합했을 때 내가 느끼는 점에 대해서 이렇게. 지금 이 사람은 기준점을 하이 테크니컬한 걸 보고 있잖아. 나는 그렇게 보질 않아. 그거는 그냥 내가 공부해 둔 거야. 그리고 하이 테크니컬한 거를 공부하고 두고 그쪽 분야로 가진 않아. 왜 그러냐면 이쪽 분야나 그쪽 분야로 갔을 때 급여를 무지 많이 준다? 그럼 갔을 수도 있지만 누가 나한테 주지도 않아. 왜 그러냐면 경력이 있어야 돼, 거기도. 그 하이 테크니컬 분야일수록 어려워. 그리고 뭐냐면 취업이 그렇게 여러분 생각하는 것이 뭐 블록체인이라든가 뭐 딥러닝이라든가 빅데이터 이렇게 얘기하잖아. 거긴 수요가 적어, 자바보다.
수요가 적다라는 거는 그쪽 분야에 개발자가 없는 것도 아니고, 그래, 그 뭐더라, 블록체인 같은 경우는 저번에 뭐 그것도 딥러닝 같은 경우는 저번에 뭐 그런 글도 떴더라고. 인원이 없어갖고 서로 쟁탈전이 벌려지니 뭐 어쩌 이런 얘기도 조금 있고 그래. 그러니까는 거기가 나쁘다는 게 아니야. 근데 내가 보는 입장은 뭐냐면 내가 느낀 점이야. 내가 느낀 점. 나는 파도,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는데 이 세상이 바뀌는 language가 올 때는 느낌이 와. 파도 같은 느낌. 딱 서 있는데 이 파도가 내 몸을 꽉 온 건 내가 그걸 딱 두 번을 느꼈어. 그거 뭐냐면 자바의 세상이 왔다 그랬잖아. 그때 한번 느끼고, 아이폰, 안드로이드, 모바일 세상이 왔을 때 딱 두 번 느꼈어. 근데 딥러닝 이런 거는 뭐냐면 내가 생각하는 language나 이런 파도라는 거는 그 하이테크랄 language들이 많아. 세상을 바꾸는 language들. 그런 거는 밑에까지 싹 해서, 그러니까 전 그 개발자 그 모든 사람이 전부 다 AI나 딥러닝이나 블록체인이나 빅데이터를 쫙 하지는 않아. 일부의 극소수에 잘하거나 뭐 이런 사람들만이 하는 전유물이야. 전유물이 아닐 수도. 내가 공부해서 가면 돼. 내가 뭐 거기 가지 말라가 아니라 갈 수는 있어. 지금 뭐 빅데이터 공부하셔도 블록체인 막 공부해갖고 뭐 이력서 내시고 뭐 이게 찾아보고 해서 가면 돼. 근데 느낌이 그 느낌이 아니야. <clears throat> 그게 세상을 바꿀 수는 있어. 뭐 AI도 요새 많이 나와. 뭐만 하면 AI고, 저번에 그 테레비 보다 보니까는 뭐, 아, 테레비가 유튜브도 보던 거야. 뭐 이제 취업 박람회 가도 AI로 그걸 찾아준다 그러더라고. 내 굳이 어디 맞는지. 근데 AI 세상이 하긴 오는데 느낌 있잖아. 그 느낌. 나는 그 여러분 앞으로의 대비는 그거야. 세상이 바뀌는 거를 대비하는 거야. 그러니까 하이테크나 기술 몇 개, 뭐 의료 분야를 설명드리면 뭐 어떤 의료에 뭐를 탁 개발을 했어. 그러면 그 한정적인 사람만 쓰잖아. 근데 기술 뭐 하나 탁 하는데 세상이 쫙, 아, 이게 설명하기 진짜 어렵네. 그 느낌 있잖아, 느낌. 자바가 왔을 때 어떻게 했냐면은 그 세상이 바뀔 듯한 느낌이 빡 오는 거 있잖아. 그러면서 이걸 내가 그때 어떻게 했냐면 자바가 탁 왔어. 처음에는 내가 2000년대인가, 아니, 1999년, 8년도에 내 자바를 했다. 에이, 쓰레기야, 자바라. 근데 진짜 자바의 세상이 올 때는 어떤 느낌이냐면 탁 와서 나 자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느낌이 탁 들어. 그 다음에 쫙 빠지면서 옆에 사람들이 다 자바를 하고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뭐냐면 그 물밑에 있는 거야. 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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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자바 할 줄 알아? 자바 할 수 있는 사람 구해줘. 막 이런 느낌 있잖아. 그게 쫙 오는 느낌. 아, 그게 진짜 말로 표현하기 힘든데 그게 딱 두 번 왔어. 자바 때 한번 보고 아이폰 때도 그런 느낌이었어. 아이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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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 팍 그 물밀듯이 오는 느낌.
그래서 그런 걸 나도 어마어마하게 찾고 있어요. 근데 앞으로 뭐가 올까? 모르겠어, 잘. 아직도 그런 느낌은 없어. 그래서 내가 찾는 거는 범용적인 걸 찾는 거야. 하이 테크니컬로 해서 몇 사람만이 공유하고 극소수의 개발자들만이 할 수 있는 거, 그것도 좋지. 뭐 난 나쁘다는 게 아니야. 좋은데 그 여러분들이 오는 앞으로의 정년에 대비하고 물밀듯이 오는 것을 다 그런 느낌을 받으려면 범용적인 거, 세상이 바뀔 만한 거. 그래서 애들이 막 얘기하는 게 뭐 파이썬이 뭐 세상을 바뀔 language다 뭐 어쩐저쩐. 미국 많이 바뀌었대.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자바의 세상이잖아. 아직도 자바의 세상이잖아. 뭐 파이썬 얘기도 많이 해. 그리고 뭐 내가 보기엔 frontend 개발도 그렇지만 그 느낌이 확 오진 않아. 요새 하도 우리나라는 자바의 세상에다가 frontend 개발도 근데 그 느낌 있잖아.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뭔 얘기를 하고 싶으냐면 느낌을 얘기한 거야. 범용적인 걸 하라는 거지. 하이 테크니컬 기지가 아니라. 그리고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것이 있어. 정말 나는 근데 아직도 못 찾고 있어. 나도 찾고 있어. 여러분들의 내가 찾으면 얘기해 줄게. <laughs> 찾으면. 근데 내가 찾아서 얘기할 때쯤 되면 늦었을 수가 있어. 여러분들이 진짜 못 느껴서 그러는데 그 자바가 왔을 때도 그렇고 아이폰이 왔을 때도 그렇고 그 민물이라는 게 이렇게 서서히 오는 게 아니야. 갑자기 그 해일이 볼 때 이렇게 그 영화에서 보면 큰 해일이 쫙 와서 그냥 도시를 빵 치는 느낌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어 하다 보면 저 밑에가 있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도 알아, 느낌. 오기 전에 미리 준비하려고, 오기 전에 미리 준비해 놓으면 씨발 배라도 만들어 놓고 101인가 영화 보면은 그 큰 잠수함 같은 거 하나 만들어 놓고 이렇게 탁 하고 싶지. 나도 그래. 그런데 <laughs> 아니 그런 느낌이 없어. 솔직히 얘기하면 아직도 그런 느낌이 없는데 느낌만 얘기해 줄게. 느낌. 여러분도 딱 그 느낌 있잖아. 진짜 자바가 처음 왔을 때하고 아이폰이 처음 왔을 때 느낌은 정말 이게 빡! 진짜 말로 설명할 수 없네. 그런 느낌이야. 근데 아직도 그런 느낌은 없어. 파이썬이 뭐 이런 건 얘기가 많아. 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다 보면 뭐 앞으로 language는 파이썬이 될 것이니 뭐 아니면 frontend 개발에 뭐가 될 것이니 뭐 이런 얘기들이 어마어마 이 language가 무지하게 많아. 그런 걸 다 그 language 했던 그 그룹 애들은 다 지네가 제일 잘 났다고 해. 그건 여러분들이 판단할 거야. 근데 지금 나한테 뭐를 준비하고 계시냐고 하면은 준비할 게 없어. 이것저것 다 하고 있어. <laughs> 그냥 frontend 개발도 조금 하고. 나는 범용적인 거래. 그 대신에.
그러니까 하이테크해서 몇 사람만이 공유할 수 있는 거는 그냥 공부만 조금씩 해놔. 그리고 내가 뭐 조금씩 만들어 보거나 뭐 이렇게 해놓거나 뭐 자 홈페이지 블록체인 홈페이지 만들어 놓고 그 공부하고 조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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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상하고 뭐 이 정도 선에서 하는 거지. 그걸 갖고 훅 들어가진 않아. 왜냐면 그 파도의 느낌은 그러니까 정말 참고만 해. 왜냐면 파이썬이나 뭐 블록체인이나 딥러닝 이게 파도일 수가 있어. 그건 나는 몰라. 내가 점쟁이가 아니잖아. 앞으로 올 걸 어떻게 알아. 근데 내가 느끼는 건 뭐냐, 그런 느낌이 아니라는 거지. 그런 느낌이 오는 거는 정말 여러분들은 느껴야 돼. 빵 맞는 순간 어떻게 되냐면 순간적으로 와. 순간적으로 빵 오면 세상에 내가 딱 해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다 그 얘기만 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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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 거. <laughs> 그 아이폰 때도 아이폰 안드로이드 아이폰 그럼 파도처럼 웽웽웽웽웽웽 하면서 빵 맞는 느낌? 아, 참 뭐라고 말해야 되나? 하여튼 그런 느낌이라는 거. 그래서 나도 찾고 있고 여러분들도 그런 느낌이 딱 오는 순간, 딱 오는 순간 그거에 미친 듯이 들어가는 거야. 알았지? 딱 오는 순간. 오늘도 두서없이 얘기했네. 그 대신에 이게 느낌이라는 거는 여러분들한테 전달해 줄 수 없는 거잖아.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 뭐가 바뀔지 뭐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는 내가 점쟁이가 아니라 다 준비해. 그냥 이것저것 다 찝쩍에 조금씩 집어넣고 내가 취향에 맞는 거를 이렇게 조금씩 하고 있어. 요번엔 frontend 개발을 조금 하고 있는데 그것도 많이 공부를 안 해. 왜 많이 공부를 안 해? 못 하냐면 지금 내가 SI를 하고 있다 그러잖아. SI의 frontend 개발을 쓰는 데가 없어. 내가 저번에 아키텍처 만들어 쓴다고 생각했지. 아, 깝깝하더라고. 이거 애새끼들 하나도 모르는데 이 새끼들 똑바로 해라 이렇게 해갖고 그 프로젝트 이게 힘들고 이게 빡센데 이거 씨발 또 이게 한번 갈아엎어야 되나 이런 생각도 있고. 그래, 여하튼 그렇다는 거. 그래서 답은 못 드렸지만 느낌만은 전해줄게. 항상 느낌만 있고 잔소리만 장렬하는 방송 아니야. 느낌 빡세게 줄게요. 그리고 댓글 좀 다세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의 의견이 중요한 거야. 내가 그랬잖아. W 얘기, 이 사람 얘기, 저 사람 얘기, 이 사람 얘기, 저 사람 얘기 막 이렇게. 왜 그러냐면 제 댓글에 이렇게 좋게 달아, 저는 이런 생각입니다. 제가 보기엔 이렇습니다. 이런 얘기 많이 달아주시더라고. 그러니까 제 영상도 중요하지만 그런 댓글도 중요할 때가 많아요. 댓글 아시는 분들은 제가 보기엔 이 채널 진짜 고랩들도 좀 보고 계시더라고. 달아주시고 세상에 준비하시는 분들 자기만 알지마. 내가 그 맞아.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난 다 얘기해 준다고. 꼭 그 자기만 준비하는 애들 있어. 나만 먹고 살겠다고 막 이러는 애들.
그래봐야 본인만 먹고 못 살아. 그 있잖아, 음식점도 내가 저번에 했잖아. 그 잘 되는 집은 잘 되는 집이 쫙 붙어 있어. 그래갖고 이게 화랑이 다 그냥 손님들이 오는 거야. 랭귀지도 너 하나만 한다고 해갖고 나만 할 거야, 내 것만 이거 갖고 다 해봐. 한 집밖에 더 와. 그러면 확 불이 안 붙는단 말이야. 알지? 그러니까 자기만 알지 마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나는 이런 생각이다. 나는 씨발 세상이 이렇게 바뀔 것 같다. 이런 거 얼마나 좋아. 나는 느낌만 전할게요. 공은 여러분들한테 던질게요. 네! 다음에 봬요.
좋아요, 좋아요, 구독하기 좋아요, 10명 10명 할당제, 울랄라 울랄라.